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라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상으로 제가 한번 저희 제주도에 제가 왔거든요. 그래서 펜션입니다. 펜션, 온새미로 펜션. 온새미로 펜션인데 저 육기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마인크래프트 상으로. 그래서 제가 좀 만들어 놨어요. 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실수로 안 찍어가지고 1편입니다. 자, 1편이고요. 나중에 만들 때 내일도 만들 건데, 오늘 이 영상이 올라간다면 오늘 한 저녁쯤에 오늘 영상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 자, 일단은 그 전에 시청료는 좋아요와 구독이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 온새미로 펜션을 살짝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차 타고 들어와서 이렇게 여기다가 잠깐 주차를 해놓습니다. 잠깐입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방을 안내하는데요. 여기가 가족실이 있을 예정이고요. 4명에서 8명까지 잘 수 있는 가족실. 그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미로 1, 2실이 같이 붙어 있고요. 여기 이제 이쯤에 3, 4, 3, 4, 미로 3, 4. 이쪽으로 이제 5, 6. 그다음 이쪽으로 7, 8이 있습니다. 그다음 이쪽으로 아니구나. 자, 이쪽에 바로 뭐가 있냐? 이쪽은 미로 11과 12, 아니 미로 10과 9가 있고요. 이쪽에는 7, 8이 있고요. 이쪽에는 6, 5가 있고요. 여기는 4, 3이 있고요. 여기는 2, 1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가족실이 위치하고요. 가운데는 그냥 공터입니다. 제가 만들 때 살짝 허접할 수도 있어요. 허접할 수도 있는데 일부러 조금 더 잘 보이기 위해서 shader를 좀 착용을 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절대 광고 아니에요. 만들고 싶어서 만드는 거예요. 절대 광고 아닙니다. 아시겠죠? 그다음에 여기는 메인 홀이 있을 예정이에요. 여기서 뭐 이제 다양한 당구도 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상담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커피랑 음식 이런 거 다양하게 즐길 수 있고요. 사람들이 음식을 시키면 여기서 바로 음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심심하신 분들 게임도 같이 가능할 수 있게 와이파이와 전부 다 모든 시설이 갖춰져 있는 상태입니다. 절대 간접 광고 아니고요. 절대 광고 아니에요, 여러분들. 광고라고 신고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광고 아니에요. 그냥 만들고 싶어서 만들어 본 거예요.
이제 온새미로는 이렇게 펜션이에요. 펜션인데 밤에 들어오면 좀 무서울 거예요. 예, 여기 앞에 가온놀이 펜션이라고 하나 더 있는데 그 가온놀이 펜션은 아니고요. 거기서 좀 더 들어오시다 보면 온새미로 펜션이 있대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제주도에 와가지고 온새미로 펜션이 있습니다. 자, 내일도 제가 만드는 영상, 이어서 2편 만든 영상을 찍을 건데요. 이 영상이 올라가면 저녁쯤에 올라갈 것 같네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